누가복음 2장 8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 우리 마음을 담아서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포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사람들 중에.
함께 읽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성탄절 맞아 함께 읽은 누가복음 2장 8절로부터 14절 말씀 통해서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성탄절 예배는 특별함이 있어요. 눈도 이렇게 내리고 또 온 가족이 함께 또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도 연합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고, 저도 1년에 한 번만 매는 성탄 넥타이를 지금 메고 섰습니다. 1년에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넥타이예요. 루돌프가 여기에 새겨져 있어가지고 우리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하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성탄 인사, 옆 사람들, 앞뒤 좌우에 있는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한 번 더 그렇게 인사하실까요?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합니다. 예, 성탄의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성탄절은 인류 최대 명절이죠. 성탄을 기점으로, 곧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인류의 역사가 양분되었어요. 바로 BC와 AD입니다. BC, Before Christ, 기원전이죠. 예수님 탄생 이전을 BC라고 부르고 예수님 탄생 이후를 AD, Anno Domini, 그러니까 주님이 다스리는 시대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성탄절에는 온 세계가 기뻐하고 이제 축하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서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이제 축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로 이 성탄과 관련된 전형적인 탄생 기사 중에 하나예요. 바로 천사가 목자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본문을 보면 이제 목자들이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밤중에 이제 천사가 나타나 그 목자들에게 한 소식을 전해주는 거죠. 이 천사가 누구일까? 이제 성경에 보면은 아마도 가브리엘 천사였으리라 이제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이미 사가랴에게 그 요한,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한 바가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마리아와 요셉에게도 예수님의 탄생을 고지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목자들에게 나타나 이 소식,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지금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10절, 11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메시아의 탄생, 그 탄생을 지금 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Good news, 곧 가스펠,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 목자들이 천사가 알려준 곳, 그 베들레헴, 그 마구간에 달려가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서 구유에 누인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찬송하며 그들이 다시금 돌아가는 이제 그와 같은 이야기예요. 이것이 목자들의 성탄 이야기의 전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태어난 것이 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 우리가 다양한 관점에서 대림절 4주간을 통해서 그 의미를 살펴보았지만 오늘은 이제 평화라는 관점에서 좀 함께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탄생이 이제 평화의 사건임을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은 평화라는 관점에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출발점은 세상이 주는 평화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부족한 평화에 대해서 함께 살펴봅니다. 부족한 평화라는 것은 불완전한 평화라는 의미이죠. 혹은 거짓된 평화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전에 즐겨 마셨던 음료 중에 2% 부족할 때라는 음료가 있었어요. 요새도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십니까? 예, 2% 부족할 때. 그 작명한 이유가 우리가 갈증을 느낄 때가 몸의 수분이 한 1, 2% 부족하면 갈증을 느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갈증을 해소한다는 측면에서 2% 부족할 때라는 이름을 작명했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그 음료를 먹을 때마다 2% 부족한 것 같은, 음료가 조금 2% 부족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화 주시기에 오셨다는 것은 이 땅에 평화가 좀 부족하다는 것, 완전하지 않다는 것, 더 나아가서는 평화가 없다는 것을 지금 전제하는 거죠. 실제로 이 땅에 평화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평화 주시기 위해 오실 필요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땅의 평화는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마치 자신들이 평화를 줄 것처럼 호도하지요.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를 다스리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 그 가이사가, 시저가 자기가 평화를 줄 것처럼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소위 팍스 로마라, 로마의 평화 시대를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 1, 2세기 약 200년 기간을 우리는 팍스 로마나라고 부르는 거죠. 로마가 다스리던 이제 평화의 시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는 거죠. 겉은 평화스러운 것 같지만 그 이면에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불사하고 폭력을 불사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컬하는 거죠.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도발하고 사람들을 죽인다는 것, 그것은 참으로 모순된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주는 평화의 한계성이에요. 제한성입니다. 이때뿐일까요? 인류의 역사는 전쟁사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인류는 다분히 싸움과 전쟁의 이야기의 연속이에요. 이스라엘은 어떨까요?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은 평화로울 때가 없었어요. 지도를 보시면 소위 비옥한 초승달 지역의 한 중심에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이 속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전쟁이 끊이지 않았어요.
지도를 보면 동으로 가면은 아시아죠. 북으로 가면 유럽이에요. 남서로 가면 아프리카입니다. 그러니까 3개 대륙이 교차하는 곳, 그곳이 바로 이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동쪽에는 소위 메소포타미아 문명, 바벨론, 아수르, 페르시아와 같은 강대국이 늘 버티고 있었어요. 남쪽으로는 이집트가 버티고 있죠. 북쪽으로는 헬라와 로마가 버티고 있었어요. 그 틈바구니에 있음에 따라 바람잘 날이 없는 거예요. 고래 싸움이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늘 이스라엘은 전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인사가 샬롬 이겠어요. 샬롬이 인사라는 것, 그만큼 평안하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 한반도를 보면은 지정학적인 위치에 있어서 늘 도전과 공격이 있었어요. 우리 반만년 역사 가운데 역사가들은 무려 1000번 정도의 외세의 침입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중국, 일본, 몽골 외세의 침입이 끊이지 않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북한과의 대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전쟁이 끝난 게 아니죠. 휴전 상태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나라만 아니라 지금도 곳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2년 넘게 지속되고 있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은 2달 넘게 지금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수만 명 사망했고 수백만 명의 이재민이 나타났고 수조 원의 재산적인 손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나라 간의 전쟁이 아니더라도 지역 간의, 단체 간의, 개인 간의 갈등과 다툼과 분쟁은 끊임이 없어요. 첨단 도시에도 갈등과 다툼이 있고 시골 오지에도 싸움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많이 배웠다고 다툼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국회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어디나 싸움과 다툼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런 말이 있겠습니까? 문제가 없는 곳은 공동묘지뿐이다. 조용한 곳은 공동묘지뿐이라는 것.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은 늘 다툼과 갈등, 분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평화를 줄 것처럼 생각하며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이 평화를 줄 것으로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위대한 지도자가, 정치가가, 왕이 평화를 줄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히틀러가, 스탈린이, 김일성이. 그러나 우리는 그 결국을 알지요. 오히려 독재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누구는 과학이 평화를 줄 거라고 믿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학이 발달하면, 문명이 발전하면 평화가 이루어지리라, 유토피아를 기대하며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는 거죠. 오히려 과학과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더 큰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이 평화를 주리라고 생각을 해요. 돈을 많이 가지면 평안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진 사람들이 더 불안해요. 오죽하면 우리나라 최대의 재벌이 프로포폴 투약으로 이제 검찰 출두도 하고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많이 가졌다고 평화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8가지가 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돈으로 집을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지만 지혜는 살 수 없고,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고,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지만 생명은 살 수 없고, 돈으로 친구는 살 수 있지만 친구의 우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록펠러 잘 알고 계시잖아요. 미국의 대부호, 무려 미국 경제의 1.53%를 소유했다는 이 록펠러. 어느 날 기자가 이 부호 록펠러에게 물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신은 큰 부자인데 당신의 재산에, 그 돈에 만족하십니까? 록펠러가 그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 만족하지 못합니다. 기자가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 정도 재산이면 만족하리라 생각했는데 만족하지 못한다 얘기하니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물었답니다. 그러면 얼마나 더 벌면 만족하겠습니까? 이때 록펠러가 그렇게 대답하죠. Just a little more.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 더 번다고 만족할까요? 만족할 수 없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돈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거예요.
쾌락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는 쾌락이 참된 만족을 주리라 생각하며 쾌락을 추구하지요. 음란한 삶을 살고 향락에 빠지고 심지어 마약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그 쾌락은 더 큰 쾌락을 요구하지요. 결국 중독에 빠지고 그 결말은 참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는 권력과 명예와 성공을 하면 평화, 평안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경험이 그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고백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솔로몬, 가장 큰 재산을 누린 인물이지요. 가장 큰 강대국을 경험한 인물입니다. 무려 아내가 후궁이 700, 첩이 300, 1000명이나 되었던 그 인물, 모든 부귀와 명예와 권력을 누렸던 그 인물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이 전도서 1장 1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되다는 고백이 무려 5번에 걸쳐 반복되고 있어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누려보니 그 모든 부귀와 영화와 쾌락이 헛된 것뿐이구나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우리에게 평화를 줄 것 같지만 그러나 그와 같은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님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세상은 부족한 평화입니다. 불완전한 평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거예요. 반면 주님은 우리에게 온전한 평화를 주세요. 참된 평화를 주십니다. 그래서 성탄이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걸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이렇게 선포하죠. 14절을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에게 평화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 분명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구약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사야 9장 6절 이하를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메시아 곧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평강 주시기에 오셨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 모든 불안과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선물로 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첫 마디도 평안하뇨? 샬롬을 물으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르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는 평화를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기반으로 그래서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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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아멘. 세상이 줄 수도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요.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달라요. 그 종류에 있어서 다르고 그 내용에 있어서 다르며 그 방법에 있어서도 다릅니다. 즉 세상이 주는 평안은 조건적이, 상대적이죠. 순간적이며 변하기 쉬워요. 그래서 완전하지 못한 불완전한 평화입니다. 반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전혀 다르지요. 무조건적이에요. 우리의 자격 기준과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요. 더불어서 그것은 순간적이지 않고 영원한 평화예요. 그래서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화, 평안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은 편리함, 안락함일 수 있지만 그런 의미에서 참된 평화, 참된 평안은 아닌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평화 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가장 높은 곳을 버리시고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인간의 몸, 아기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섬기셨어요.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섬김이 있었기에 우리에게 참된 평안이 주어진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왜 갈등하고 다툴까요? 왜 분쟁이 끊이지 않고 전쟁이 일어나는 걸까요?
인간의 자기중심성입니다. 인간의 이기심이, 그것이 갈등, 다툼, 분쟁을 일으켜요. 그러나 누군가 양보하면, 누군가 희생하면, 누군가 용서하면 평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잖아요. 누군가 희생하고 섬기기 때문에 가정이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이, 아내들이, 아빠가, 제가 보면 어느 쪽이 더 많이 희생할까? 사랑이 많은 쪽이. 아무래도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이 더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 부모가 더 많이 희생을 하는 것 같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희생하고 섬기기 때문에 교회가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이른 아침에, 어제도 그랬지만 우리 장로님들 새벽마다 일찍 오셔서 난방들을 틀어놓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따뜻하게 지금 예배하는 것입니다. 눈길에 미끄러질까 봐 눈을 다 치우시고 염화칼슘 뿌리시고, 그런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수고와 희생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평안한 것입니다. 주방에서 이 성탄절 아침에도 주일에도 주방 봉사하시고, 교사들은 아이들을 또 섬기고 봉사하고, 우리 찬양대 또 이른 아침부터 모여서 연습하고, 방송실, 안내, 주차, 차량 봉사, 얼마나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헌신하는지 모릅니다. 그런 섬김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평안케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기 일을 감당하니 그 공동체가 안녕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평화를 위해서도 작은 희생이 필요해요. 그러나 큰 평화를 위해서는, 본질적인 근원적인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큰 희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죄를 지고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또 이 땅 가운데 평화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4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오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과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화평, 평화를 이루기 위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힌 담을 그 육체로 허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화평을 이루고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이루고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화평을 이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과의 평화, 평강이죠. 다른 사람과의 평화, 화평입니다. 나 자신과의 평화, 평안이에요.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참된 평화, 평안을 누리기 원한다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 안에 예수님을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가정의 중심에 예수님을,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중심에 예수님을 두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날마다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개인도 가정도 공동체도 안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평화를 이루기 위한 세상적인 방법은 교육이에요. 가르치는 거죠. 평화 교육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제도를 개선하는 거예요. 불완전한 잘못된 제도를 개선하고 불평등한 것을 개선해 나가는 거예요. 때로는 그 평화를 쟁취하기 위해서 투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그래요. 교육이 필요해요. 제도 개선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평화를 쟁취하기 위한 투쟁도 필요해요. 그러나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은 평화는, 참된 평화는 교육으로도 제도로도 투쟁으로도 쟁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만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위해, 그 목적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은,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을 우리가 누리며 그 은혜를 나누며 오늘 하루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화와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전혀 달라요. 우리가 먼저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세상이 주는 평화는 불완전한 평화, 부족한 평화, 거짓된 평화예요. 반면 주님이 주시는 평화는 온전한 평화, 충분한 평화, 참된 평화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평화, 참된 평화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화목제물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이 평화의 도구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주님의 손과 발 되어 평화의 사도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평화의 기도라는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문을 우리가 한번 같이 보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평화의 기도, 성 프란치스코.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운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신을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평화이며 우리에게 평화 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우리도 평화의 사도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탄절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함께 부모와 자녀가 온 가족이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이 우리에게는 참된 기쁨의 소식, 복음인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늘 그 기쁨을, 그 은혜를 누릴 뿐 아니라 나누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평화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모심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을 누릴 뿐 아니라 또 모든 관계 중심에 예수님을 모심을 통해서 화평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과의 온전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